안녕하세요, 인프제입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3세대 12.9인치하고 11인치 split view를 통해서 화면 크기에 비교를 해드리고 직접 체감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봤어요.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노트 앱인 굿노트와 notability, 그림 그리거나 캘리그라피 할 때 사용하시는 procreate, 동영상 편집할 때 사용하시는 rumafusion, 이렇게 네 가지를 모두 비교해 드릴 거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아이패드로 인터넷 강의 들으실 때 split view 사용을 하게 될 텐데요. 영상을 띄워놓고 우측에 필기를 하게 되면 11인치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살짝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12.9인치는 큰 화면 덕분에 영상을 보면서 필기하기가 편해서 저를 비롯한 주변 지인들도 공부 용도로 11인치를 처음에 구매했다가 판매하고 12.9인치로 재구매하게 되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. 이렇게 split view를 사용할 때에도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확실히 좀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죠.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에는 아무래도 12.9인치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아이패드 취미생활로 procreate 어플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. 12.9인치의 경우는 팔레트를 활성화시켜도 화면을 가리는 공간이 적고 한 번에 노출되는 팔레트의 종류도 좀 더 많아요. 그래서 12.9인치를 사용하는 게 좀 더 직관적으로 편리하게 쓸 수 있고 편안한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. 보여주는 것도 11인치는 4가지, 12.9인치는 5가지가 한꺼번에 보이죠. 브러쉬를 활성화시켰을 때도 동일한데요. 11인치는 8종류, 12.9인치는 10종류까지 한꺼번에 노출됩니다. 확실히 좀 더 사용이 편안한 것 같아요. 특히 패드 위에 손을 올려두고 그림을 그릴 때 손이 패드를 어느 정도 가리는지도 사용하는 편안함에 꽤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라서 두 종류 모두 사용해 봤을 때 제가 체감하기로는 아무래도 12.9인치가 훨씬 편안했습니다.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을 할 때 루마퓨전을 사용하면 아무래도 12.9인치가 보시다시피 역시 화면이 크고 시원시원해서 편집하기에 용이했어요. 편집 설정 툴에서도 우측의 설정 값들이 더 많이 노출되고 창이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버튼 클릭을 실수로 잘못하는 일이 적고 섬세한 조정을 하기가 편안했던 것 같아요.
다음은 notability 어플을 활용한 split view의 차이인데요. 동일한 서식인 인프제 스터디의 모눈 다이어리를 띄워봤어요. 11인치 화면의 가로를 꽉 채워서 띄워두고 동일한 크기로 보이도록 12.9인치의 서식 크기를 조정해 두었는데요. 이렇게 설정했을 때 12.9인치에서는 한 화면의 전체 노트가 다 보여지고 11인치에서는 위아래가 조금씩 잘려서 보여집니다. 아무래도 사용하기에 상대적으로 11인치가 답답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또한 이번에는 노타빌리티의 자체 split view 기능을 사용해 보았는데요. 보통 공부하실 때 책 한 권을 좌측에 띄워놓고 우측에는 필기노트를 사용하실 텐데 아무래도 11인치는 공부할 때 사용하기에는 답답한 게 느껴지시죠? 좀 불편한 느낌을 주는 게 화면상으로도 보여지실 것 같아요. 이런 이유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들께는 꼭 12.9인치로 구매하시길 추천하고 싶어요. 저는 이전에 9.7 사이즈를 사용하다가 이렇게 12.9인치랑 11인치를 사용해보고 있는데요. 체감하기에는 화면이 커져서 12.9인치가 훨씬 손이 많이 가고 편리하더라고요. 특히 아이패드의 multi split view 기능을 이용하는 게 너무 편리하기 때문에요. 그런데 아무래도 외출할 때는 12.9인치가 사실 좀 부담스러운 사이즈긴 해요. 그래서 11인치 쪽으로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패드에 종이 필름도 부착해보고 또 종이 필름을 비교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내용은 여기 밑에 하단에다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. 또 그러면 주말 저녁마다 하고 있는 스트리밍 시간에 제가 상세하게 답변해드릴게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직 안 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잊지 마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